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바다 정보입니다. 6일인 수요일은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도에서는 강한 비가 예상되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도 동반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로 인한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고요. 밤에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9월 6일은 음력 7월 16일로 대조기에 들어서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해수면의 높낮이 차이가 커지면서 바닷물이 많이 빠져나가고 많이 밀려오겠습니다. 고조는 보통 하루에 두 번 나타나는데요. 그중에서도 서해안은 대체로 오전에, 남해안은 오후에 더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인천의 경우 04시 48분 877cm, 제주는 23시 7분 287cm, 부산은 20시 44분 136cm가 됩니다. 남해안 통영과 마산 지역에서는 침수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통영의 고조는 21시 16분 272cm로 예측조위 270cm 이상이 되는 20시 51분에서 22시 42분 사이에 특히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마산 지역은 오전과 오후 두 번의 고조 시 침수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 고조 시각인 08시 42분과 21시 14분에 각각 184cm, 196cm로 각 고조 시각 1시간 전후로 고조정보 주의 이상 단계에 들겠습니다. 역류성 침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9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서해 최고 수온은 26도, 파고는 0.7m까지 일겠습니다. 남해안은 27도의 수온을 보이겠고 1.1m의 물결이 예상되고요. 동해는 25도 안팎의 수온과 1.6m의 다소 높은 파고가 일겠습니다. 제주 해역의 수온은 28도가 예상되고 0.9m 내외의 높이로 물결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에 위치한 석모수도는 03시 10분경에 동북동 방향으로 최강 창조류가 흐르겠고요. 이때 조류의 세기는 3.2노트가 예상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조류가 가장 센 지역 중 하나로 손꼽히는 명량수도의 조류는 22시 55분경에 7.3노트로 가장 빠르겠습니다. 선박 통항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